오, 잘생겼어. 아, 너스다, 너스, 씨. 어우씨. 얘들아, 정신 차려라. 여왕님 오셨다. 아, 발전기 어딨냐. 한동안 안 나온다 했다 아주 그냥. 아, 타나토 요즘 개사기야. 발전기 시간 늘어나가지고. 잘하나 보다, 너스. 뭐야, 바로 이 픽 쫓아? 뭐야? 3픽은 또 살아났어? 얘들아, 하나만 돌리자, 하나만. 일단 하나 돌리고 시작하자. 근데 왜 지렁이가 안 보이냐? 아, 쟤 또 이상한 거 끼고 왔네. 애들 저 끝이네. 내가 가야 되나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, 갑자기 이 타이밍에 터지고 그래. 얘들아! 얘들아! 너 설마 발전기, 야, 왜 이래? 미쳐버리겠네, 이거. 야, 발전기 한 개만 돌려보자. 잠깐만요. 아유, 그래도 맞네. 아, 이거 다 돌아갔는데, 이거. 아, 아까워.
이쪽이야? 야. 선생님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이봐. 이 또 이상한 거 때려눕히기? 또 이상한 거 들고 왔어, 이거. 내가 돌리던 것도 한 70%, 80%는 됐을 텐데. 에이. 바칠은 없나 본데? 천천히 해라, 얘들아. 와, 오거래 1111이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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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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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아, 근데 3픽도 살려야 되는데 3픽 잠식인데? 아, 뭐야, 이 돌은. 어이? 뭐야, 이거? 아, 결국 잠식이네. 아, 이거 참. 3픽은 어딜 저렇게 뛰어가는겨? 3픽 자살하는 거야? 아, 칼찌야? <laughs> 그치, 칼찌 들었으면 맞춰야지. 맞춰야지, 맞춰야지. 그래야지. 너스한테 칼찌는 해줘야지. 오케이, 하나 들어갔어. 하지만 3픽을 잃었. 4픽이 맞네? 뭐야, 또 3픽 안 들어? 아, 뭐야, 들었네? 에휴. 야, 유대감 있어도 안 보이네. 이거 다 돌아갔는데. 아, 이거 참 살리기 바쁘네. 이타심 점수 먹고 좋지 뭐. 그래. 이번 판은 점수 먹고 밥을 깎이지만 말자.
아이, 또 하필 여기가 아오지야? 아이, 거참. 하지만 난 아오지에서도 꺼내는 남자지. <laughs> 가자! 야, 왜 안 와? 아, 얘 손 났네, 이거. 내 점수나 대라, 이 녀석. <laughs> 아, 애들이 다 포기했어. 아이, 정말. 아. 뭐야, 아오지 갔어? 아이, 내 점수나 대라, 이 녀석! 제발, 제발. 됐다, 됐다. 오호, 요렇게 숨어야지, 이놈아. 내가 미끼가 되어라서 앞이. 아, 노스 너무 힘들다. 애들이 포기도 하고 자살도 하고 칼찌 때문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토템 점수 때문에 내 목숨을 바칠 수 없어. 개구각은 봐야지. 미안하다. 대신 내가 꼭 살아날게. 좋았어. 제발. 들려라, 개구야. 안 돼. 이제 블링크 타기 시작했다. 아, 뭐야. 뭐야. 그냥 지나쳐? 뭐야, 이 자식. 나 못 봤나? 발자국 찍혔을 텐데? 아, 이것도 다 돌렸었는데. 오, 오, 오! 이 자식 날 지나쳐? 이 자식이 말이오. 올킬은 안 되지. 자식이 말이오. 오케이, 바풀. 좋아요. 아이고, 내 등.